Welcome back, Hyuk Auto. 오늘은 완전히 새로워진 이천이십오 기아 케이오를 소개합니다. 이번 모델은 디자인부터 주행 성능까지 완전히 달라졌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세련된 스타일과 첨단 기술, 그리고 기아만의 주행 감성이 완벽히 조화를 이루며 중형 세단 시장의 판도를 다시 한번 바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면 이천이십오 케이오는 더욱 날렵하고 스포티한 디자인으로 진화했습니다. 전면부는 기아의 시그니처 tiger face 그릴이 한층 넓어지고 얇은 엘이디 헤드램프가 수평으로 이어져 강렬한 인상을 줍니다. 측면은 쿠페형 roofline과 역동적인 캐릭터 라인으로 스포티함을 강조했고, 후면부는 새로운 일자형 엘이디 tail lamp와 볼륨감 있는 범퍼로 고급스러움을 더했습니다. 전체적으로 이전보다 낮고 넓어진 비율 덕분에 도로 위에서 존재감이 확실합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완전히 새로운 분위기를 느낄 수 있습니다. Dual 십 점 삼 인치 panoramic curved 디스플레이가 중앙을 감싸듯 배치되어 있고 터치형 공조 조작부와 간결한 버튼 구성이 미래적인 감각을 줍니다. 소재 역시 고급스러운 가죽과 알루미늄 trim이 사용되어 프리미엄 세단에 걸맞은 품격을 자랑합니다. 또한 최신 기아 커넥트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탑재되어 무선 업데이트, 스마트폰 통합, 음성 명령 기능이 한층 강화되었습니다. 성능 면에서는 두 가지 powertrain 옵션이 제공됩니다. 기본 일 점 육 리터 터보 엔진은 약 백팔십 마력의 출력을 발휘하며 새로 적용된 팔 단 자동 변속기와 조합되어 부드러운 가속과 효율성을 동시에 잡았습니다. 상위 trim에서는 이 점 오 리터 터보 엔진이 적용되어 최대 이백구십 마력의 강력한 성능을 자랑하고 전륜 구동뿐 아니라 AWD 옵션까지 선택할 수 있어 주행 안정성이 탁월합니다. 서스펜션 세팅도 개선되어 고속 주행 시 안정감이 뛰어나고 도심에서도 부드럽고 조용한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안전 및 편의 사양 역시 케이파이브의 강점 중 하나입니다. 기아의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인 Highway Driving Assist 투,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로 유지 보조, smart cruise control 등 다양한 기능이 기본 혹은 옵션으로 적용되어 있습니다. 또한 삼백육십 도 surround view 모니터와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기능으로 주차도 훨씬 편리해졌습니다. 가격은 기본 trim 기준 약 이천구백만 원대부터 시작하며 상위 trim과 옵션을 추가할 경우 사천만 원대 초반까지 구성됩니다. 이 가격대에서 제공되는 디자인, 기술, 성능을 고려하면 가성비 면에서도 매우 경쟁력 있는 모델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기아 케이파이브는 단순히 세단이 아닌 감성과 기술이 조화를 이룬 완성형 모델로 거듭났습니다. 스타일리시한 외관, 고급스러운 실내, 그리고 안정적인 주행 성능까지 이 모든 요소가 중형 세단 시장에서 케이파이브를 다시 주목하게 만듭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최신 자동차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Hyuk Auto였습니다.